뭐냐? 먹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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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을 수 있어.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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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오케이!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심장이 두근두근 왈도쿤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딥아이오 그 마지막 편. 이번에는 피라냐입니다. 피라냐를 어디까지 성장시킬 수 있을까가 오늘의 주제예요. 시작하죠. 아니, 이럴 수가. 놀라운데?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. 오, 이 딥아이오가 굉장히 유명해졌다는 뜻이죠. 흐뭇합니다. 다른 녀석을 빨리 소환해야겠어요. 친구야, 도와줘. 자, 여기서 어디까지 성장시킬 수 있는지가 관건이에요. 지금으로선 위험해. 한 여섯 개 정도는 있어야지만 이 애들이랑 좀 삐까칠 수 있어요. 어, 이 자식이 날 공격하려고. 저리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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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지고 싶냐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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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어! 아, 급류에 휘말려가지고 죽었어. 아이, 젠장. 어, 다행히 세이브가 개념이네요. 딥아이오 제작자분들이 개념 세이브를 굉장히 잘해. 아주 칭찬해. 냠. 개꿀. 아, 개꿀. 야, 야, 이제 오지마. 오지마. 개꿀이야. 이 자식이 지금 뒤지고 싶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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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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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간 보면서 먹어야 된다. 간 보면서. 애미야, 간이 잘 안 맞는다. 이 자식. 오케이, 먹었죠? 또 먹었죠? 계속 먹었죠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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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네 마리 됐어요. 여기 한국인들이 많이 있네요. 안 돼! 안 돼! 더러운 녀석. 아니, 그렇게 라이벌을 줄여갔어야 했냐? 오지마! 오면 진짜 다 물어뜯을 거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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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라냐 왜 이리 많냐? 야, 피라냐 개 많잖아! 야, 진짜 피라냐 천국 아닙니까, 여러분들? 야, 이거 조심해서 해야 돼요, 여러분. 어, 어, 미친, 미친놈들이다. 야, 이거 씨, 한순간도 방심할 수가 없어가지고 굉장히 신중한 플레이를 요구하네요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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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오케이, 하나 먹었죠? 나이스! 역시 동족 포식이 짱이야. 배고프면 동족을 포식해라. 이겁니다. 이 딥아이오 세상에서는 굉장히 많은 걸 알려줘요. 엄청난 교훈이 담겨져 있는 갓게임입니다, 여러분들. 어린이 여러분들 꼭 한번 이 게임 해보시길 바랍니다. 오케이, 한 마리 더 늘어나요. 나이스, 한 마리 더 늘어나고. 야, 지금 여섯 마리가 뱀장어 구간이면 굉장히 많은 성장을 했다는 건데 뱀장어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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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요, 뭐요. 나 안 가요. 나 안 간다고 했어요. 오지 마세요. 아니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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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뱀장어 먹는 거야. 이거 캐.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이놈들아. 하, 나의 꿈이, 나의 희망이. 괜찮아요. 이거 먹으면 또 성장합니다. 하나 나오죠. <laughs> 이게 굉장히 좋은 게, 이게 그 피라냐가 잡아먹혀도 요 밑에 보이죠? 피라냐 수. 자, 이 위에 채워지면 한 마리가 늘어나요. 이 레벨에 상관없이. 음, 굉장히 좋은 시스템입니다. 이 뱀장어는 진짜 한 번에 끝낼 수 있구나, 내가. 오케이. 뱀 구간에서 이제 피라냐 한 마리 더 추가. 야, 일곱 마리야, 이제. 어, 굉장히 나.
아, 좀만 더 하자. 좀만 더 열심히 하면 돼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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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오케이, 잡아먹고, 잡아먹고. 오케이, 많이 먹었죠? 아, 개nice. 한 세 마리는 먹은 것 같아. 아, 개꿀띠. 아, 개꿀띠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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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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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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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어, 어, 미안합니다, 미안합니다. 빠져야지. 어, 뭐야? 아, 왜 이래, 이거? 아, 이게 왜 이래? 아니, 아, 이거 뭔가 문제. 아, 왜 끌려가? 아니, 미친놈들. 죽지만 않으면 돼. 죽지만 않으면, 어, 복구시킬 수 있어. 좋아, 힘내보자. 그래, 완전히 죽은 건 아니에요. 완전히 죽지 않는 이상 애들 다시 태어나게 할 수 있어요. 아, 이거 진짜 복구는 빨라서 좋다. 아, 좋아, 좋아. 복구까지 느렸으면 난 아무래도 이 피라냐를 버틸 수 없었을 거야. 애들 다 부화시켰습니다. 어, 무서운 녀석들. 오케이, 한 마리 더 추가할게요. 오케이, 나이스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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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오케이, 한 마리 먹었고. 아니, 뱀장어잖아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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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해, 공격. 야, 수가 부족해도 괜찮아. 물어 뜯으면 되는 거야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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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을 수 있어, 먹을 수 있어, 먹을 수 있어, 먹을 수 있다고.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, 한 대만. 오케이! 여러분, 뱀장어 별거 아닙니다. 그냥 먹으면 되는 거예요. 나이스. 별것도 아닌 녀석들. 아주 불쌍하구만. 이 피라냐가 진짜 무서운 게 다굴이 진짜 무서운 것 같아요. 지배자가 다 한국인이야. 어? 한 사람 빼고. 저 한 마리 더 추가. 한 마리 더 추가하는 겁니다. 맛있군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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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한 마리만 더 먹으면 될 것 같은데? 그럼 열 마리예요? 열 마리까지 할 수 있나 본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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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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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전쟁이야? 전쟁이야. 오케이, 나이스. 저쪽의 세력을 약화시켰다. 나의 피라냐에 의해서. 아니, 미친 매너티다. 때려볼까? 앙, 매너티. 역시 안 돼. 역시 안 돼. 역시 안 돼. 이건 미친 짓이야. 어, 피라냐가 좋은 게 피라냐가 완전히 죽지 않는 이상은 계속 충당할 수 있으니까 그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, 여러분들. 왜 사람들이 피라냐를 하는 이유를 알겠습니다. 열 마리다. 자, 이제 최종 진화까지 다 왔습니다. 뭐뭐뭐뭐뭐뭐뭐뭐뭐 멸종시키기! 이것이 적 피라냐를 멸종시키는 법입니다, 이 여러분. 아, 이 멸종시키니까 개꿀이다, 진짜. 어, 나 완전 강해졌다. 야, 이래서 피라냐 하는구나. 진짜 다굴 앞에 답이 없네. 어, 뭐야, 이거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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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먹었지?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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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한 번에 충당. 나이스. 한 번에 충당 완료. 야, 이거 완전 전투적인, 전투적인 물고기야. 이거, 이거 진짜 치킨런이 아닙니까? 치킨런? 이 물고기 완전 치킨런입니다. 네가 죽나 내가 죽나 해보는 거야. 오케이, 거의 바다의 패왕. 넌 또 뭐야, 이 친구야. 아, 변신하자마자 죽여버리기. 아, 미쳤다. 와, 몇 킬 하는 거야, 나 진짜. 와, 나 대단. 어, 뭐야, 저거 뭐야? 위하! 아, 미안하다. 굉장히 아팠어. 진짜 여러분들, 아, 피라냐 대단한 것 같아요, 진짜. 꼭 해라, 두 번 해라. 진짜 피라냐만큼 좋은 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. 어이구, 뭐야, 갈매기가 왜 여기 있어? 늪지대 위험하다고, 친구. 핫! 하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타타타타타타 개판이다! 개판이야! 이런 미친 개판. 냥냥나나. 아니, 오케이, 나이스. 한 번에 중강. 뭐지? 개꿀띠? 하하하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다 싸우는겨. 오면 뒤지는겨. 오면 뒤지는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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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타타타타 개판 싸움이야 이 자식들아. 어, 이럴 수가. <laughs> 네 마리만 남았구만. 뭐 바로 충당하면 되는 거지. 아니, 난 죽어도 걱정이 없어. 아니, 왜냐하면 바로 충당하면 되니까. 아, 진짜 얼마 먹은 거면. 어, 신선한 고기. 신선한 고기. 아, 한국인이네요. 저도 한국인입니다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! 안 돼! 아, 죽었다. 괜찮아. 한국인한테 죽었어. 나쁘지 않은 결말이에요. 충분히 피라냐의 위력은 잘 봤다고 생각돼요. 여러분들. 여러분들이 한번 피라냐 해보시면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은 점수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랭킹도 무난히 입성하실 것 같고요. 자, 피라냐의 위력 여러분들도 체험해보시기에 제가 영상 설명창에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링크 타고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 자, 저는 왈도쿤이었고요. 이 게임은 딥아이오였습니다. 여러분 구독 아직 안 누르셨으면 구독하기 한 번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. 자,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 안녕.